내 안에 새겨진 사랑의 흔적, 세상이
부산에 지도가 이렇게 돼 있나 봐요.
주님의 이야기, 말이 아닌 삶으로 전하는 복음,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1층에 들어보면 아직 지면서 그때 오늘 제대로 쓰겠습니다.
주님의 손으로 쓰신 편지,
발견.
사랑으로 새겨진 진리,
금방이 발견.
모든 사람들 눈에 비추어 예수의 향기 흘러가리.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어둠 속 빛 되어 걸어가리라. 진리로 채우신 생명의 불빛, 마음에 새긴 주의 은혜로
네, 그래서 이러면 꼭 잡고 꼭 들어갔지?
응.
나는 그리스도의
그렇지. 이렇게.
가자.
편지라.
가자. 작은 아빠 먹으러 간대. 하슬아.
주님의 손으로 쓰신 편지, 사랑으로 새겨진 진리,
하슬이 혼자 할 수 있어? 신발 멋지네. 불 나오고 누가 사줬어?
큰 삼촌이.
큰 삼촌이 사줬어.
모든 사람들 눈에 비추어 예수의 향기
분당 큰 삼촌이 사줬어? 어, 야, 멋지다. 가자.
그렇지, 가자.
가자.
흘러가리.
양말 입는다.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응. 가자, 빨리 가자.
해주자, 해주자.
응. 어. 하슬이가. 응. 됐어. 어딘지 몰라?
예.
아니, 밑에.
응.
옳지.
주님의 손으로 쓰신 편지,
몇 층이야? 몇 층으로 가야 돼, 하슬아?
5층.
5층, <laughs> 1층,
사랑으로 새겨진 진리,
1층.
1층.
아니.
응.
모든 사람들 눈에 비추어 예수의 향기 흘러가리.
여기는 6층이고 1층으로. 1층으로. 1층. 1층. 자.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응. 와, 진짜 시원하다. 잠깐만 기다려. 저기 차 오니까. 차 오니까 기다려. 응, 할아버지 같이 길 건너서 조심. 응.
주께서 복을 내리시네.
네. 지금 여기는 부산이고요.
그 사랑 머무는 그곳마다
하슬아, 이리 와봐. 할머니랑 있자. 여기는 지금 부산이고요. 하슬이랑 할머니랑. 응? 하슬이게 나오지? 우리 지금 저녁 먹으러 가요.
광야에도 꽃이 피어나고
가자. 저녁 먹으러 가요. 할아버지 저기 좀. 할아버지 불러봐. 할아버지. 안 돼, 안 돼. 차에서 뛰어가면 안 돼. 그래.
마른 땅에 생명이 솟아나네.
아니야, 아니야. 차, 여보, 애기 잡아줘. 할아버지 빠빠 안 돼. 이리 와. 하슬아. 할아버지 빠빠 안 돼. 이리 와. 엄마랑 아빠 오는지 보자. 이리 와. 안 돼.
주님의 손이 덮으시네.
손 잡아. 저기 저기 차오잖아. 저기 차오잖아. 그지? 저기 엄마 아빠 나오는지 한번 가볼까? 응?
지친 마음 위로로 채우시네.
할아버지 빠빠 하신대. 성이 온다. 삼촌이다. 하울이 온다. 하울이 온다.
어둠 지나 햇살 비추시며 새로운 날을 열어가시네.
하울이 온다. 하울이다. 하울이다. 저기 하울이다. 그지? 아빠 손으로 가고 계시. 아빠 빠빠로 가야 돼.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차와, 차와, 가자. 아빠 손 안 돼.
복된 장마비가 내리네.
어, 응, 응, 응.
때를 따라 은혜 쏟으시네.
딱 켰다를 할 수가 있어. 하늘아 봐봐. 잠깐만, 잠깐만. 하슬아 해보고 싶어?
주의 산사면 모든 곳마다
엄마가 보인다.
하슬아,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
하늘의
이거
떨어뜨리면 깨져.
복이
떨어뜨리면 큰일 나. 이거는 하솔이 혼자 드는 게
잠깐만.
흐르네.
아니라 할머니 하고 싶으면 할머니랑 같이 해야 돼. 하솔이 혼자 하면 안 돼.
하슬아 이리 봐봐.
할머니랑 같이 할 거면.
이거 하슬이 봐봐. 봐봐. 여기 있지? 하슬이 나오지? 삐졌어. <laughs> 저기 아빠 유모차 가져오잖아. 아빠 유모차.
가물었던
하울이 그 유모차 갖고. 그치?
땅 위에
하울이 그 유모차구나. 아빠가 유모차 가져가셨구나.
주의 약속
아, 우리 하솔이 찍어줘야지. 아.
내리네. 소망의 씨앗마다 풍성한 열매 맺으리. 복된 장마비가 내리네. 때를 따라 은혜 쏟으시네. 주의 산사면 모든 곳마다 하늘의 복이 흐르네.
괜찮아, 저기야.
복된 장마비가 내리네.
싱가포르 박물관이야.
때를 따라 은혜 쏟으시네. 주의 산사면 모든 곳마다
와, 여기 진짜 예쁘다. 근데 오히려 그래도 3,000원밖에 안 해.
복이 흐르네.
어제도 뭐 먹었어? 하니까 똥이야. 아까 똥!
똥이요 그랬잖아.
이러던데.
어제 할아버지 만났을 때 뭐라 했어? 하솔이 점심 뭐 먹었어? 똥이요.
똥 먹었다 그랬어? 응?
고양이도?
고양이도 똥 먹어?
화장실 온 거 아니야?
어, 그러자. 그래야겠다. 행복했어요. 하솔이 행복했어요. 뽀로로 만나서? 야, 다 뽀로로가 행복했어. 하솔이 다음에 엄마랑 아빠랑 또 뽀로로 만나러 가면 되겠다. <laughs> 다음에 하울이랑도 뽀로로 만나러 가면 되겠다. 응. 하울이 못 봤어? 왜? 잤어? 아, 하솔이만 안 잤어? 하솔이만 봤구나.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보리라.
엄마랑 아빠가 선물로, 하솔이 선물로, 방학 선물로 뽀로로 보여줬나 보다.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응. 야, 하솔이 유치원 가서 자랑하면 되겠네.
천지를 지으신 주 여호와께서
짱구 너무 많이 먹었네. 오늘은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 그지? 너무 많이 먹었는데?
너를 도우시는 분이시라.
응? 더 먹고 싶어? 더 먹고 싶어? 어쩌지? 짱구 되는데, 그러면. <laughs>
너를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않으시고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인도하시리.
짱구 너무 많이 먹으면 짱구 되는데. 응? <laughs> 야옹이 앉았어? 예쁘다. 하솔아, 발도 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반짝. 응?
해도 너를 해치지 못하고
<laughs> 반짝반짝. <laughs> 맛있어? 하솔이 맛있어?
밤의 달도 해하지 못하리.
행복하다 그랬어? <laughs> 기분이 좋은 건 행복한 거야, 하솔아.
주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리.
알았지? 아유, 하솔이가 행복하니까 할머니도 행복하네.
오랜 길을 걸어온 너의 삶 위에
너 옆에 조심해.
<laughs> 맘마 줄 거야?
주의 손길 머무르네.
입에다가?
오늘 커피 왜 이렇게 맛없지?
두 아이의 웃음과 사랑 속에도 하늘에 은혜가 흐르네.
어제 맛있던가? 안 나와. 싫어! 싫어!
너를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않으시고 너의 출입을
똥 먹었어, 똥. 똥 개소리야.
하솔이 짱구 맛있어?
지금부터 영원까지 인도하시리.
하솔이 행복해? 응. <laughs>
너의 걸음 주가
좋아? 좋으면 뭐라고 말해?
세우시고
좋은 걸 뭐라고 말하지?
너의 눈물 주가 닦으시네.
행복해. 행복해. <laughs> 과자 맛있어서 행복해? 과자 누가 사줬어요?
산을
할아버지가. <laughs> 할아버지한테 행복하다고 말해줘.
주의 눈은 너를 향하고
더 행복하게 해줄게.
<laughs> 만나고 왔어?
너의
뽀로로 만나고 왔어? 어?
네
뽀로로 나왔어? 그리고 또 누구 나왔어?
하늘에 그늘 아래 두시리.
루피랑? 어. 간식 줬어? <laughs> 무슨 간식?
너를 지키시는
파프리카? 그리고 상어도 왔어?
졸지도 않으시고
상어 안 왔어? 그러면 누구 누구 왔어?
지금부터 영원까지 인도하시리.
아무도 안 왔어. 어. 어.
해도 너를 해치지 못하고
응. 응.
밤의 달도 해하지 못하리.
루피랑 사자는? 가지고 뽀로로한테 하슬이가 뭐라고 했어?
주 여호와가 함께
동기가 따라했어? 그랬더니 저기 뽀로로가 놀랬어? 아이고 놀랬어? 그랬구나. 간식 뭐 줬어요?
나 좋아하는데 그거 좋아하는
그랬어. 재밌었어?
네.
행복했겠네. 하슬이 행복했어? 응? 뽀로로랑 만나가지고?
엄마가 사진 찍어줬어.
사진 찍어줬어, 엄마가. 뽀로로랑 이따 할머니 구경해야겠다. 뽀로로랑 하슬이랑 이렇게 하고 사진 찍었어? 그러면 옆에 가서 사진 찍었어? 하슬이 행복했어? 응? <laughs>
응. 말 타는데 뭐야?
말 타는데 벌써 나왔어?
두려움 없도록 주님의 능력 날 붙드시네.
<laughs> 뽀로로가 벌써 나왔어. 뽀로로가 벌써 나왔어?
많이 가는데
내게 능력 주시는 주 안에서
응. 그랬어요. 행복했겠네. 할머니도 뽀로로 보고 싶다.
무엇이든 할 수 있네.
<laughs> 그래, 삼촌이 갖다 줬잖아. 삼촌한테 고맙다고 해야지.
주의 사랑 나를 강하게 해.
삼촌. <laughs>
매일매일 주와 함께 걸어가네.
나중에.
한 번씩 된다고?
눈물 속에도 소망을 주시고 작은 믿음도 크게 일하시네.
아니, 그리고 좀 있으면 괜찮아. 키가 뭐야? 뭐야? 키를 찾아. 키가 뭐야?
주를 바라볼 때 나는 알게 돼
이게 어어어. 나 그거 아는데. 뭔지 아는데.
이 길 끝에도 주는 계시네.
뭔지 알 것 같은 거 있잖아. 어, 나 뭔지 알 것 같아. 3단계로 있는 거. 세 개. 세 개.
이런데.
어어어.
내게 능력 주시는 주 안에서
어. 그리고 커피 안 여보. 그다음에 이거 어떻게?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이름이 잘못됐어.
너무 좋다. 이거 너무 귀여워. 야, 요거. 이거, 저기 누구지? 하울이.
나를 강하게 해.
이거 봐, 저 이거 예쁘다. 이거 이상하다. 너무 이쁘다. 야, 이거 봐봐.
매일매일 주와 함께 걸어가네.
너무 이뻐. 지진이 너무 이뻐. 이거 봐. 진짜 한 벌에 10,000원이래. 여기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이쁘다.
험한 길도 주와 함께면
이거 너무 이쁘다. 네, 지진이. 나 하나 사가지고 갈 거야. 나 하나 사가지고 갈 거야. 신발. 아, 여기 신발도 이쁘네.
무엇도 두렵지 않네.
신발도 이쁘다. 이거 10,000원짜리.
주의 능력 나의 힘 되어
이거, 아, 이렇게 이쁘다.
끝까지 달려가리라.
어디 갔어? 어묵집이다. 어묵집. 어묵집. 엄마 이렇게. 양말도 이쁘다. 양말도 이쁘다.
주시는 주 안에서
진짜 시장 진짜 오랜만이다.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네.
고래상어, 고래상어, 고래상어. 고래상어 진짜 완전 유명하잖아.
주의 사랑 늘 강하게
제 어렸을 때도 잘생겼네 그러면 나도 알아. 나는 이거 맛있겠다. 까르보야?
매일매일 주와 함께 걸어가네.
그런 걸 노리는 거야. 여기 줄 서 있어. 호떡, 여기 호떡집 줄 서 있어.
그러네.
여기가 이거 뭐지?
이재용 회장이 방문했어.
빵인가 봐. 치즈 버무리? 그니까 했어 봤어요? 이거 달아. 맛있겠어. 요거 치즈 버무리도.
아, 그래?
요거는 빵집에서 많이 하는 저기야. 떡으로 돼. 여기 이거는 거기고. 이재용 회장 방문.
무화과나무 푸른 열매 맺고 포도꽃 향기 온 땅에 퍼지네.
하나 저기 이거 치즈 버무리도 그렇고 저 방식빵도 맛있게 생겼어. 잠깐만 메뉴판.
봄이 온 것처럼 내 맘도 피어나 주님 부르시네 사랑의 음성.
머슴머스가 베스트가 여기도 있네. 베스트가 이거 머슴머스하고 생크림 버무리인데 생크림 버무리 말고 그냥 저 치즈 버무리로 가져갈까? 쑥은 떡이어서 무거울 것 같아가지고 쑥 버무리. 떡인 거? 쑥 버무리로 가져갈까? 이거 진짜
겨울은 지나고 비도 그치고 새들이 노래하며 춤을 추네.
머슴머스만 가져가자 그러면. 머슴머스 여기 지금. 근데 이거 여기 이것도 맛있었어. 이거 머슴머스 하나 하고요. 이거 얘가 인자 입구마예요? 네. 네? 아, 잘린 거 가져갈게.
주님 계신 곳에 생명이 넘치네.
아, 내가 다 됐어. 이거 하나 하고 머슴머스라고. 여기서 이거 저기.
내 영혼 깨어 주께 달려가네. 일어나
초코 버무리구나.
함께 가자.
소금빵이 두 개에 4,000원인가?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아, 지금은 그렇지만 이거 있잖아. 인제 구마 이거 잘라진 거 하나 가져갈까?
주의 손 잡고 나아가
이거 맛있겠지 이거. 이게 잘라진 걸로. 이게 머슴머스이래. 이게 우리 거야 지금.
당신과 동행하리라.
다행이다. 여보, 생크림 뭐 그건 없어요? 아, 네네.
일어나
네네.
함께 가자.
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네.
주의 손 잡고 나아가리 당신과 동행하리라.
근데 이쪽으로 안 오지
향기처럼 퍼지고 주의 사랑 나를 감싸 안으시네.
옆에 가면 깡통분식이라고 있어. 저기가 안에 가서 앉아있으면
어, 깡통.
주님과 함께
이거 이재용 회장이 뭐 저기를 한 자리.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사과 주스? 아니 수박 주스? 10,000원에 두 개?
요거
마시멜로네 여기? 아이스크림? 마시멜로 같은 거. 아이스크림이야? 어머, 특이하게 생겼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여기 가봐.
아, 이거 저 키우는구나.
주의 손 잡고 나아가리 당신과 동행하리라.
이렇게? 네, 한 입만. 옛날 맛이야. 여기 한 입 마셔. 또 빨아 먹어봐. 저기 맹맹해. 그지? 맹맹해. 응.
어디로 가?
또 빨아 먹어봐.
안 먹는데.
안 먹는데.
안 먹어?
먹었어. 왜?
사랑하는 나의 친구여, 주의 사랑 안에 사는 너여, 너의 영혼이 주 안에서 항상 평안하길 기도해.
근데
영혼이 잘됨같이 네 삶도 복되기를 주께서 함께 하시는 강건한
맞아. 단추 팔고 뭐 팔고 이런 거, 잡화 팔고 다 여기가 시장이 많이 있어.
내 마음 다해 간구해
시계 예쁜 것 봐. 여기 이거 파는 데인가 봐.
사랑 안에 너를 축복해.
소품 파는 데인가 봐.
어머.
하슬이 뽀로로 샀어요?
네.
응.
이제 전화.
어머, 시계에 전화 왔어. 아, 아.
고단한 날이 온다 해도
여기가 부산역
주의 손길 널 붙드시리. 빛보다 더 찬란한 소망 너의 삶에 가득하리. 영혼이 잘됨같이 네 삶도 복되기를 주께서 함께 하시는 강건한 하루 되기를. 내 마음 다해 간구해 주 사랑 안에 너를 축복해. 하늘의 은혜가 너를 감싸고 주님의 평강이 너를 이끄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 삶도 복되기를 주께서 함께 하시는 강건한 하루 되기를. 내 마음 다해 간구해 주 사랑 안에 너를 축복해.